안녕하세요. 세종사이버대학교 만화 애니메이션학과 서재일 교수입니다. 여러분은 웹툰을 만드는 전체 공정에서 웹툰을 가장 웹툰답게 만드는 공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어, 웹툰을 작업해본 분이라면 각자 생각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이번 학기에 우리가 배우게 될 콘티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같은 이야기라고 하더라도 각각의 다른 매체를 통해 만들어졌을 때 그 결과물이 모두 다르듯이 하나의 매체로서 그 매체만의 재미와 매력이 만들어지는 것은 그 매체의 구성 요소를 활용하여 어떻게 연출하는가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만화는 칸의 예술입니다. 만화의 연출은 이 칸을 중심으로 칸 안에 들어갈 내용에 따라 칸의 모양과 크기를 결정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웹툰은 스크롤의 예술입니다. 만화의 또 다른 형식인 웹툰은 세로 방향으로의 연출 영역이 무한 확장되면서 칸수의 제한에서 벗어나게 되었고, 어, 칸과 칸 사이의 간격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게 되었죠. 이번 웹툰 콘티 작법 수업에서는 이렇게 만화의 칸을 활용하는 방법과 웹툰의 스크롤 연출에 관한 원리에 대하여 배우게 됩니다. 콘티 작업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 과정에 대한 확신 없이 막연한 고민에 의존하고 있었다면, 또는 현재 웹툰 시장의 중요한 파트로 분류되어서 콘티 작업을 담당하는 각색 작가를 지망하고 있었다면 이번 웹툰 콘티 작법 수업을 통해서 그 원리와 방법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럼 세종사이버대학교 웹툰 콘티 작법 수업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